아, 안녕하세요. 천재소방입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이일 날 자, 방화포 성능 인증 제품검사에 관한 기술 기준이 제정이 됐네요. 자, 제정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건설 현장 내 용접, 용단 작업으로 인한 화재 발생을 방지해주는 방화포. 자, 소방용품으로서의 이제 안정성과 성능을 이제 국가가 담보로 한다. 건설 현장이니까 임시 소방시설이죠. 임시 소방시설이라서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어, 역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어, 자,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이네요. 우리 영상 이백칠 번입니다. 여기 보시면 자, 소방시설법이죠. 소방시설법에 보시면 자, 기준이 이제 제정이 됐는데 여기 이제 별표 팔입니다. 별표 팔에 보시면 자, 임시소방시설의 종류와 설치 기준입니다. 시행일은 어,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일, 약 한, 한두, 한 달 전이네요. 자, 시행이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임시소방시설의 종류가 여기 보시면 가스누출 경보기, 비상조명 등, 방화포 세 개가 추가가 됐죠. 그 중에 방화포에 대한 성능이 됐네요. 자, 그리고 자, 방화포는 설치 기준이 자, 용접, 용단 작업이 진행된 화재 위험 작업에 설치한다. 이렇게 해서 개정이 됐네요. 그 이후에 자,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달입니다. 자, 성능 인증 대상이 되는 소방용품에 고시의 품목이 추가가 됐습니다. 이 보시면 방화포죠. 자, 방화포가 추가되면서 자, 성능 인증 대상은 소방용품의 품질 관련 규칙 별표 칠에 나옵니다. 자, 별표 칠에 보시면 뭐 이렇게 성능 별표 칠이네요. 성능 인증 대상 소방용품. 맨 끝에 보시면 네, 그 밖에 소방청장이 고시하는 소방용품입니다. 그래서 고시문에 보시면 자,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팔일 날 여기 보시면 자, 이십구 번, 삼십 번 방화포하고 간이소화장치가 이게 신설이 됐네요. 자, 그리고 이제 가장 최근이죠. 자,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팔일, 이천이십삼 년 이제 어, 삼십 일 날. 자, 건설 현장의 화재 안전 성능 기준과 기술 기준이 이제 전부 개정이 됐죠. 이 원래는 이게 임시 소방시설이었는데 건설 현장 화재 안전 이제 기준으로 전부 개정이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방화포가 나옵니다. 자, 방화포 나왔죠? 방화포가 추가가 됐나요? 추가가 됐고 방화포 설치 기준이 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방화포, 어, 방화포 여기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성능 기준에서는 자, 방화포는 다음과 같은 성능과 설치 기준은 다음과 같다.
자, 십일 미터 이내에 가입물이 있는 경우에는 방화포로 보호해야 된다. 다만 산업안전보건법에서 비상방치 종지라는 경우에는 이제 설치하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제외 조건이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고시안은 이번에 바뀌었죠. 자, 성능 있는 제품 검사에 대한 적합한 것으로 설치해야 된다. 자, 기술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뭐 십일 미터 요거 하나만 있네요. 그래서 여기가 역사고, 자, 방화포 성능 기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주요 내용은 뭐 용어, 시험 기준, 표시사항, 재검토 기한인데 그 중에 불티 관통 시험이 어, 시험에 낼 확률은 한 십 퍼센트 정도 저는 봅니다. 뭐 거의 나오지 않겠지만 혹시 건설 현장에 화재가 많이 나니까 이런 부분도 출제원들이 시험에 낼 수는 있습니다. 보시면 이게 뭐 한국 폴리텍대학에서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어, 이게 이제 산소 용접기죠. 이게 이제 방화포입니다. 예, 용접기 이렇게 철판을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제 용접봉들이 비산하죠. 이게 이제 싹 쌓입니다. 쌓여가지고 불티가 관통이 되니 안 되는 시험을 이렇게 하는 걸 사진으로 제가 보였네요. 자, 그리고 자, 개정문 볼게요. 개정문. 자, 개정문 열었습니다. 자, 방화포의 성능인증 제품검사의 기준입니다. 자, 용어, 방화포란 용어가 들어왔네요. 뭐, 요거는 뭐, 소방시설법에 있, 있는 거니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뭐 관통, 발염. 자, 용접 용담 불티가 방화포를 꿰뚫고 지나가는 것이 시각적으로 관찰된 것을 말한다 해서 살펴보시고, 자, 오죠. 불티 관통 시험 정도만 이제 십 점으로 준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과 같은 방법에 의해서 발염이 없어야 하며 이제 관통되지 말아야 한다 해서 일, 이, 삼 번입니다. 자, 뭐 시료는 측정 대상물 길이가 나와 있네요. 임의로 잘라서 이렇게 하고, 자, 뭐 이렇게 어, 강판은 이렇게 넓이를 정해놨네요. 아까 위에 사진 보면 뭐 대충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네, 그리고 시료는 별도 일, 별도 이에서 시험장치에 설치를 한다. 시험 조건은 별표 삼이다. 그래서 뒤에 보시면 뭐 별도 일, 여기 보면 여기 이제 산소 용접기고 여기 철판이고 여기 이제 이렇게 여기가 뭐 여기가 이게 방화포겠네요. 맞죠? 이게 이제 용접기 이렇게 돼, 요거, 요거, 요거 보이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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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방화포겠네요. 그리고 옆에서 보시면 이렇습니다. 자, 용접기, 이제 철판, 그다음에 요렇게 이제 이제 그 방화, 그 뭡니까, 방화포죠. 그렇게 해서 한번 요거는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입니다.